막쌤의 장편한세상, 오늘 이야기 나눌 주제는 바로 이겁니다. 원형 탈모, 원인은 미생물이다? 오늘은 조금 좀 위험한 주제를 들고 왔어요. <laughs> 이 탈모에 대한 이야기를 좀 가지고 왔는데요. 탈모는 다양한 것들이 있지만 오늘은 이 원형 탈모에 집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원형 탈모가 미생물과 있어서 어떤 연관이 있고 또 어떠한 부분이 원인이 되어서 질병이, 증상이 발생하게 되는지 한번 보죠. 자, 그러면 출발해 볼까요?
원형 탈모에 대한 정의입니다. 원형 탈모는 비교적 흔한 자가 면역성 탈모 질환으로 하나 혹은 여러 개의 원형, 타원형 탈모반이 생깁니다. 탈모반은 대부분 두피에 발생하나 눈썹, 속눈썹, 턱수염, 음모, 팔, 다리 등 모발이 있는 부위 어디든 생길 수 있습니다. 원형 탈모의 원인은 아래와 같습니다. 크게 네 가지를 보는데요. 자가면역, 유전적 소인, 환경인자, 동반질환. 이 중에서 자가면역만 잠깐 짚어보면 원형 탈모는 자가면역 질환입니다. 즉 면역계가 자기 모발의 일부를 이물질로 인식하는 비정상적 면역 반응으로 인해 모발이 빠지는 질환입니다. 라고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개요에 대해서 한번 좀 봤지만요. 이 원형 탈모는 자가 면역 질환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 원형 탈모를 일으키는 면역 세포를 찾아냈다는 뉴스가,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원형 탈모 일으키는 면역세포 찾았다. 중앙대병원 피부과 석준 교수와 카이스트 의과학대학원 박수형 교수, 신희철 교수, 조성동 연구원이 최근 원형 탈모증을 일으키는 새로운 면역세포를 발견하고 치료 전략을 제시한 연구 논문을 발표를 했다고 합니다. 연구 논문은 세계 최고 권위지 네이처 이뮤놀로지에 발표가 됐습니다. 자, 이미지를 보면서 얘기를 좀 드릴게요. 연구팀은 이번 연구에서 원형 탈모 환자의 피부 조직과 혈액, 원형 탈모를 유도한 쥐의 피부 조직과 림프절 혈액을 다양하게 분석했다. 그 결과 가상기억 T세포로부터 유래된 새로운 면역세포군이 원형 탈모증 발병의 핵심 원인임을 규명을 했다고 합니다. 가상기억 T세포가 뭐냐면 항원 특이적인 자극을 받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즉 유해물질이 들어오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활성화된 면역 기능을 이미 갖고 있는 세포군입니다. 바이러스, 박테리아, 기생충 감염 등을 조절하거나 암세포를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연구진은 원형 탈모를 유도한 쥐의 피부 조직과 림프절 분석을 통해 원형 탈모 증상이 있는 쥐에서만 선택적으로 병을 일으키는 세포군이 존재함을 알아냈으며 이들이 유도되는 과정을 밝혀냈다고 합니다. 더불어 면역세포로부터 분비되는 면역조절 단백질인 사이토카인, 인터루킨 세 가지를 볼 수가 있죠.
가상기억 T세포를 활성화시켜 높은 세포 독성 능력을 갖는 면역세포군으로의 분화를 일으키고, 이렇게 활성화된 면역세포는 수용체를 통해 항원 비특이적인 세포 독성 작용으로 모낭세포를 파괴해 원형 탈모증을 유발시키는 것으로 발견됐다. 또한 연구진은 사이토카인과 수용체의 기능을 억제하면 원형 탈모증의 발생을 막을 수 있음을 확인했다. 결론입니다. 연구팀은 이번 연구에서 가상기억 T세포에서 항원 비특이적인 반응으로 활성화된 세포군인 원형 탈모증을 일으킬 수 있다는 점을 밝혔으며, 나아가 만성염증 및 자가면역 질환의 병인 및 나아가 만성염증 질환 및 자가면역 질환의 병인 및 치료를 새로운 시각에서 바라볼 수 있게 했다라는 내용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원형 탈모가 일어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이 면역세포에 대한 부분들을 한번 확인을 해봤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이 두피에서는 어떠한 미생물들이 군집화가 돼 있어서 탈모와 관련이 돼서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이 내용도 한번 좀 보죠. 탈모 치료 예방, 새로운 해석, 두피 마이크로바이옴. 본 내용은 이승훈 현대바이오랜드 연구소장님께서 칼럼으로 써주신 내용 중에 하나를 발췌해서 이야기를 드립니다. 본 내용 중에 재밌는 내용이 하나 있었습니다. 탈모와 두피 마이크로바이옴이라는 내용을 볼 수가 있는데요. 최근 두피 마이크로바이옴에 기반을 둔 연구 해석과 기존 모델이 2018년부터 학계에 보고되면서 탈모 기전과 함께 예방의학의 새로운 모델을 제시하고 있다. 2021년 발표된 바이오메디슨에 따르면 건강한 모발을 유지하는 데는 모발에서 면역 특권을 가진 두 군데를 중요하게 보고 있다고 합니다. 하나는 모발 세포의 분열과 관련된 모유두 세포가 위치하는 헤어 벌브, 다른 하나는 정상적인 모발이 빠져나간 이후 새로운 모발의 성장을 자극하는 줄기세포가 위치하는 bulge로, 두 곳 모두 모발 성장에 관여하는 중요 부위고요. 자, 여기 면역 특권이라는 얘기가 나오는데요. 면역 특권은 장관 내 장내 세균총을 숙주인 인간의 장내 면역세포가 인지를 해서 아군으로 인식하는 방식인 면역 관용과 매우 유사한 방식으로 두피 표면에 존재하는 상재균총, 이들이 분비하는 물질까지 사전에 기억해 면역학적 특권을 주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사람의 두피 마이크로바이옴은 코리네박테리움과 스트렙토코쿠스족이 우점종으로서 피부 표면에 존재해서 두피 면역세포들과의 상호 교류를 진행하면서 두피 속 모낭세포의 두피 속 모낭세포의 면역체계를 활성화시켜 외부 병원성 균주들이 분비하는 염증성 사이토카인과 케모카인의 침투로부터 두피 면역세포를 보호한다고 합니다. 자, 그러나 면역 특권이 인정되지 않은 외부 병원성 균주가 생산하는 면역 자극 인자는 면역 특권 인식 부위인 헤어 벌브를 자극해 면역 반응 자극을 일으켜 염증성 침윤을 발생시켜 원형 탈모가 일어나게 됩니다. 또 다른 면역 특권 인식 부위인 bulge가 외부 면역 인자에 의해 공격을 받게 되면 염증성 침윤을 발생시켜 탈흔성 탈모가 일어나 염증이 가라앉더라도 모발의 재성장이 일어나지 않는 영구적인 흉터가 남는 탈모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남성형 탈모를 임상 기반의 두피 마이크로바이옴으로 해석하려는 시도가 최근 일본에서 있었습니다. 2021년 Microorganism 학술지에 발표된 내용을 보면 남성형 탈모 환자의 두피 마이크로바이옴 특징을 다음과 같이 임상 진단했습니다. 남성형 탈모 환자의 두피는 피지 분비량이 많으며 피지 성분을 좋아하는 말라세시아 속 이런 균주들이 우점화된 것이 관찰이 됐고, 진균의 피지 분비 활동을 통해 triglyceride 중성지방이죠. 팔미트산 함량이 높게 관찰이 됐습니다. 즉 정상 두피의 세균총은 코리네박테리움과 스트렙토코쿠스 속이 우점종인 반면에 남성형 탈모의 두피 세균총은 코리네박테리움 속은 감소하고 큐티박테리움 속이 비정상적으로 증가하는 세균 불균형이 관찰됐습니다. 즉 두피 미생물의 불균형이 발생이 된 거예요. 두피 내 큐티박테리움 속이 비정상적으로 증가하게 되면 이 미생물군이 생성하는 포르피린 성분이 염증성 사이토카인을 증가시켜 두피 염증을 유발시키고 모낭 피지샘에서 산화적 조직 상처를 증가시킴으로써 면역 특권을 가진 두 곳, hair bulb와 bulge, 이 두 곳을 공격해 탈모를 가속화시키게 됩니다. 첫 번째는 깨끗한 두피 환경을 조성해 주는 건데요. 왁스나 스프레이를 자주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최대한 사용하시는 횟수를 조절해 주시는 것을 권장을 드리고요. 두 번째는 두피 내의 미생물 균형을 잡아줄 수 있도록 이러한 미생물을 활용해 발효시킨 원료가 들어간 제품들을 써주시기 바라겠고요. 세 번째, 탈모 예방에 도움이 되는 음식들 살펴보면 녹차, 현미, 호두, 검은콩 등등이 있는데요. 결국 폴리페놀을 많이 함유하고 있는 음식들을 챙겨주시는 건데, 중요한 핵심 하나, 좋은 거를 먼저 챙기시기 전에 안 좋은 습관을 먼저 없애고 좋은 것들을 채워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 시간에는 이 원형 탈모와 두피 마이크로바이옴, 이 머리, 두피에 살고 있는 미생물과는 어떠한 관계가 있는지에 대한 얘기를 한번 드려봤는데요. 결국 무엇이 되었든 간에 균형이 가장 중요하다는 걸 놓치지 않고 볼 수가 있었습니다. 속이 편하면 하루가 편하고 장이 편하면 인생이 편합니다. 오늘도 건강한 내 두피를 위해서 균형 잡힌 습관을 꼭꼭꼭 챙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을 통해서 만나겠습니다. 안녕!